뽀로뽀뽀뽀하 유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뽀현욱의 뽀레카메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컨셉은 마마보이 컨셉으로 한번 전데 몰카를 가볼 거예요.
이런 내 맘을 몰라도 돼. 너는 그냥 곁에 있어줘. 난 단지 너 하나 오직 너만.
자, 고민 상담하는 곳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냥 특이한 아이디로 가지 말자. 그냥 그대로 가자. 그래서 전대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BJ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하면은 아, 이런 거 알려줘도 돼요? 엄마한테 물어보고 올게요. <laughs> 야, 씨, 야, 벌써 재밌네. 아, 81일차 멍뭉이 고정시청자.
이윤아, 세븐일레븐이나 정부릉님 어서오세요.
일단 약간 텐션 낮지 않아, 얘들아.
형 안녕하세요. 그래 오야, 부릉이 몇 살이야?
21살이요.
21살이요. 오, 나는 몇일 것 같냐?
35살.
잔액이 없을 것 같아. 어씨. 야, 형이라 하지마. 동갑이니까.
<laughs> 씨, 동갑이야, 씨. 야, 호선아, 나 좀 고민이 있어.
그래서 우리 14살인 가족아, 나는 몇 살처럼 보여? 뭔데 부릉이 고민 뭐야? 살 먹었는데 사회생활 아직 그거밖에 안 됐구나.
친구들이 너무 나 마마보이 같아.
너 곧 있으면 알게 될 거야. 이제 한 19살, 38살 괜찮아.
자, 지금부터 작전 들어갑니다. 야, 자, 마마보이 메타 가요.
너 38살 어떻게 하는데 마마보이 같다고 해? 아니 이거 전화로 말해야 돼. 아, 이 자식. 여보세요?
여보세요. 잠깐만, 잠깐만. 엄마, 나 전화통화 좀 할게. 아니, 친구.
야, 네 컨셉이지?
아니, 무슨 컨셉.
야, 방금 너무 연기톤이었어, 진심.
엄마, 나 전화통화 좀 할게. 잠깐 엄마 불러올게. 그러면 엄마 의심하지 말고 기다려봐.
어, 알았어.
엄마! 아, 엄마 안 온대.
야, 이씨. 뻥치지 마. 엄마 있어, 없어? 그거부터 말해봐.
패드립. 아니, 진짜 농담으로 말하는 게 아니고 지금
와, 젠슨 누나 10개 고마워. 팔굽혀펴기 10개네. 오케이, 나 팔굽혀펴기 하면서 네 얘기 들어줄게.
뭐라고?
너 왜 애들한테 왜, 으아, 씨. 왜 마마보이 소리 듣는지, 으아, 씨, 알겠다. 넷, 으아, 씨, 다섯.
아, 내가 평소에 엄마, 엄마, 엄마를 많이 해가지고 엄마가 좋아.
어, 엄마가 좋아?
옛날에 꿈이 엄마랑 결혼하는 거였거든.
아, 진짜? 그건 나도 유치원 때 나도 그랬어. 그 충분히 네 마음 이해할 수 있어, 그거는. 근데 너 설마 지금 21살 먹고서, 엄마랑 결혼하고 싶은 거 아니지? 그럼 너 근친상간인 거 알고 있지?
나 이번에 그거 영장 나왔거든.
어, 영장, 군대.
미리 들어놔.
저녁 병장님 근무 시간입니다. 군대 가는 거는 괜찮은데 엄마랑 헤어지는 게 너무 슬퍼.
엄마랑 헤어지는 게 너무 슬퍼?
어.
거기서도 뭐 엄마 만들면 되지. 그러니까 약간 대대장님을 엄마라고 생각하고 엄마 나 엄마랑 결혼하고 싶어 이걸 대대장님한테 하는 거야. 어때? 그러면 약간 정신병 의심하고 먼저 빼줄 수도 있어. 의가사 제대라고 들어봤어? 약간 그걸 노려봐.
그게 뭐야?
그게 뭐냐고? 니 몇 살이야? 니 21살 맞아? 너 뭔 일 하는데?
일 안 하고 지금 집에서 그냥 엄마랑 밥 먹고 뭐 그러지.
뭐 학교 안 다녀? 학교도?
아니, 학교 지금 휴학했지. 뭐 군대 가야 돼가지고.
아, 그래서 학교 뭔과 다녔어?
체육학부 나왔어. 체육학부.
이야, 체육학부 나왔다고?
엄마가 체육학부 가라 그래가지고.
와, 그럼 몸땡이는 마동석인데?
엄마, 나 밥 좀 주면 안 돼? 찡글찡글.
어이가 없네, 개새.
너 여자친구 사귀어본 적은 있니?
아, 있는데,
어, 있는데 엄마가 더 좋아?
어. 그래가지고 너무
어, 그러면 어쩔 수 없어. 그냥 너 혼자 평생 그냥 독거 노인으로 사는 거야. 어, 어쩔 수 없어.
독거 노인? 이거 어떻게 하면은 고칠 수 있을까?
네가 혼자 살거나 군대에 갔다 와봐. 아니면 엄마랑 싸워. 그럼 엄마가 싫어지겠지?
엄마랑 싸우라고?
어, 엄마가 너한테 화낸 적 없어?
어떻게 싸워? 많아.
많아? 어떤 거로? 대표적인 거로.
그냥 엄마 그만 찾으라고.
엄마 그만 찾으라고? 그러면 아씨 답 없네. 됐어. 그냥 너 그냥 그렇게 살아.
<laughs> 끊었어. 야, 임마!
답이 없어. 부릉아, 군대 갔다 오면 다른 여자가 들어올 거야.
어?
막 그 TV에 보면 아이돌들 있지?
어.
아마 엄마보다 그분들이 더 좋아질걸?
아, 너 군대 다녀왔어?
이건 절대 고민이 될 게 없어. 어, 너 군대 다녀왔어? 군대? 아니.
<laughs> 너도 군대 가면 엄마 보고 싶을걸? 어.
엄마? 야, 보고 싶은 건 있는데
<laughs>
너처럼 안 찾을 것 같아. 아니, 엄마, 나 잠깐만 친구랑 전화하고 올게.
와, 대박. 엄마한테. 엄마, 나 전화통화 좀 할게.
야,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
<laughs> 대박, 엄마한테 이를 거야.
<laughs> 어머니 바꿔봐.
<laughs> 어머니. 너 약간 유튜브 각 잡는다?
또 소개시켜줘봐.
어. 노잼, 아니, 노잼 각인 컨셉을.
너 약간 유튜브 각 잡는다. 에이. 아이디는 있어도 편집을 못해서 할 수가 없어.
<laughs> 아주 뺀질뺀질 옛날 뽀현욱이랑 비슷해, 너.
여기서 잠깐 시간을 거슬러 옛날 뽀현욱을 만나러 가봅시다.
너 가평 공연 안 오고 신화 공연 보러 갔더라, 이 새끼야. 저 내일 쉬는 날 아니야. 술 먹고 있어서? 야, 뭐 누구랑 술 먹고 있는데? 야, 남자친구랑 술 먹고 있냐? 진짜 나는 진짜 여자친구 너무 사귀고 싶어. 빠바바바바바바운스. 와, 나 진짜 매일 올게. 너 재밌다고 엄마한테 말할게.
이거 그리고
야, 근데 여기 전대에서 노래도 부르고.
와, 이거 습관됐어 진짜. 막 노래를 틀으면 아, 지져봐 한번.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 라디에 엄마 부르는 거 아니면 들어줄게. 마마 외국 노래 부르는 거 아니면.
나 한국말밖에 몰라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니까 빨리 불러봐.
근데 좀 떨려가지고.
아, 떨려? 그럼 엄마 손 잡고 불러. 아, 이거 설마 몰카 아니겠지?
별빛이 내린 밤, 풍경 속 너와 나 새리한 선물, 따뜻하게 아름다운 끝없는 밤을.
이제 잘 부르는 척한다. 하나, 둘, 셋!
나의 모든 날들을 다 주고 싶어. 내 이 맘을 모두 전하고 싶어.
아, 혹시나 해서 내가.
내 세상 속에 넌 빛이 되어 지금 난. <laughs>
뽀현욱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다 속였는데!
봐봐. 마마보이 컨셉으로 전데 몰카하기.
<laughs> 아, 씨.
여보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형.
호선이야 라고 한 번씩 치셔서 네, 넘어가셔서 추천 즐겨찾기 소중한 팬가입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럼 내가 이렇게 눈치가 빠른데.
거의 끝까지 다 속였는데 와, 노래 부를 때 이거 몰카 아니야? 하더니 <laughs> 야, 너 거짓말 치지 마!
아, 형, 안녕하세요.
지금 와서 거짓말 치지 마, 너!
<laughs> 아니에요!
아, 진짜 다 속였는데 짜증나!
아니라고! 안 속여요!
아무튼
저는 10시부터 1시 정도까지 방송을 하는데 사람들이 더 오면 더 해요. 그리고
어떤 방송해!
딱히 어떤 방송을 하냐면 토크를 해요. 네.
그래, 룰렛이나 돌려라.
룰렛이나 돌려라. 어머, 어떡해. 형 꽝 나왔는데. 운이 안 좋나 보네요, 형. 20분 컷으로 들키고 어떻게 형 꽝만 나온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형 왔는데. 일단 형 좀 약간 뽀샵 좀 해줘요.
아이씨! 그럼 유튜브에 댓글 달아.
지금 머리가 너무 산발이어서 조금 약간 뽀샵 좀 해줘요.
화이팅 호선이. 하는구나.
뽀샵은 제가 힘들어요. 편집자예요. 아, 조금 약간 그러면 원빈 사진 그 딱 이렇게.
누나야, 너 나랑 만날래? 어려도 훨씬 잘해줄게. Yeah. 너답지 않게 놀랐니 이 바보야. 더 이상 썸은 질리잖아.